안녕하세요. 1999년생 토끼띠 여러분. 벌써 9월이네요. 올 한 해도 3개월 남았는데 9월은 어떤 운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직업, 금전, 건강, 가족, 사랑운까지 한 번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직업운부터 살펴볼게요. 9월 1999년생들은 새로운 기회가 문을 두드릴 시기입니다. 특히 9월 중순 이후부터는 그동안 준비했던 일들이 결실을 맺기 시작해요. 직장인분들은 팀워크가 중요한 시기, 동료들과의 협력으로 큰 성과를 낼 수 있어요. 취업준비생이라면 9월 말쯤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주의할 점은 9월 첫째 주는 급한 결정보다는 신중하게 검토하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다음은 금전운입니다. 1999년생들 9월은 부수입에 주목하세요. 본업 외에 작은 수익 창출의 기회가 생깁니다. 투자나 부동산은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특히 9월 20일 이후가 더 안정적입니다. 용돈이나 보너스는 예상보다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하지만 들어온 만큼 나가기도 쉬운 시기예요. 금전관리 팁으로는 9월에는 가계부를 꼭 써보세요. 작은 지출들이 모여서 큰 돈이 될 수 있거든요. 건강운을 살펴볼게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9월입니다. 다만 계절 변화로 면역력 관리가 중요해요. 주의사항으로는 목과 어깨 결림을 조심하시고 수면 패턴 관리는 필수. 9월 중순에는 감기도 조심하세요. 건강업 비법으로는 아침 30분 일찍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기, 비타민C 섭취 늘리기, 따뜻한 차 마시기를 추천드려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작은 증상도 미리미리 관리하세요. 가족운은 어떨까요? 9월 1999년생들에게는 가족과의 화합이 특히 중요한 시기예요. 부모님과의 관계가 한층 더 돈독해질 수 있고 가족 행사나 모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어요. 형제자매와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일이 생깁니다. 가족 건강으로는 연세 드신 어른들 건강 체크 한번 해보세요. 추천드리는 건 9월에는 가족들과 함께 여행이나 외식을 계획해보세요. 특히 추석 연휴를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운입니다. 솔로분들은 9월이 새로운 만남의 시기. 특히 직장이나 스터디를 통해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요. 9월 하순이 특히 좋습니다. 커플분들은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시기예요. 다만 소통 부족으로 인한 작은 오해는 주의하세요. 기혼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가 한층 더 성숙해집니다. 데이트나 여행을 계획해보세요. 연애 팁으로는 9월에는 솔직한 마음 표현이 특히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거예요. 1999년생 여러분의 9월 운세 어떠셨나요? 전체적으로 안정적이면서도 발전 가능성이 높은 한 달입니다. 특히